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요거는 비를 피해서 안으로 들어온 애들인데 보니까 다 말랐어요. 어머나 세상에, 물을 한 번씩 줘야 될까 봐요. 로제는 어떨까요? 로제는 그래도 그렇게 많이 물고파진 않아요. 요 실크베일도 아우 세상에 진짜 많이 말랐다. 여기 있는 애들 물을 다 줘야 될까 봐요. 그냥 들여놓은 채로 불만 생장등만 켜주고 그랬더니 다 말랐는데요. 와, 얘도 다 말랐어요. 다 말랐어. 그래서 물을 한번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염자인데 얘도 그러네요. 얘도 말랐네요. 얘도 물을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 와, 열심히 잘 크는 염자입니다. 제가 방향을 돌려놨어요. 저쪽으로 많이 자란 것 같아 가지고 요거를 짜매준 거를 저쪽 가지를 쳐야 될까 봐요. 균형이 안 맞아 가지고 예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를 잘라주면은 균형이 맞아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잘 자라고 있는 염자입니다. 우리 집 거리대 다육이들 또 마른 애들이 많아요. 그쵸? 비가 그때 장마지기 전에 비를 한번 맞고 그냥 있었으니까 애들이 다 말랐죠. 이것도 하엽이 엄청 많이 생겼네요. 레드법사. 근데 물은 이 정도는 다 빠지진 않았죠. 그래도 이 정도는. 그죠? 아주 미운 색깔은 아니죠. 얘가 봄서부터 물드는 아이라서 까라솔처럼 그래요. 이런 모습으로 현재 색감이 이렇게 남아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오렌지 멀로는 다 뺐네요. 오렌지 멀로는 거의 다 빼고 새롭게 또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고요. 얼굴이 많이 커졌어요. 오렌지 멀로가 이렇고요. 오, 언제나 예쁜 네온나이트. 네온나이트도 뭐 그냥 그대로예요. 이게 좀 더 핑크핑크 했었죠. 근데 색감이 괜찮아요. 아직도. 라인이 핑크빛으로 아주 예쁘네요. 목대가 조금 더 길어져 가지고 목대가 이렇게 길어졌죠. 삼두군생이 삼두군생. 네온나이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예쁘네요. 물이 빠졌어도 예쁘고 물이 들면은 더 들면 더 예쁘고. 요거는 블랙킹. 얘도 시들었네. 블랙킹이 한쪽으로 약간 기울어졌네요. 적심을 하고서 잘 자라고 있는 블랙킹입니다. 엘코온도 시커먼 하엽으로 남아있 하나를 지고 있고요. 이것도 그때도 봤는데 22년 10월 3일날 해줬네. 2년 됐네, 2년. 어머나 세상에. 이것도 분갈이를 해줘야 될까봐요. 멀로가 이제 수형이 넓적했던 아이가 이젠 동그랗게 말아 들어가면서 여기가 말아 들어가고 있어요. 많이 다져졌네요. 예전에 데려올 때 잎장이 몇 개 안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단도 높아지고 동그랗게 말아 들어가는 중입니다. 요거는 문스톤, 에케문스톤. 요것도 아주 바짝 이렇게 말아 들어갔더니 이제는 있는 대로 벌어졌어요. 잎장도 하엽 이상하게 지고 있고요. 이런 모습으로 가고 있네요. 자구는 잘 크고 있네요. 그래도 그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당인이죠. 당인. 당인 여기가 벌레 먹었던 자리가 이런 식으로 잘 크고 있고요. 물이 이제는 완전히 빠졌어요. 당연히 물이 완전히 빠지고, 요것도 오래됐네. 2년이 넘었네. 얘가 데려온 지가. 흙이 딱딱해요. 이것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가 봐요. 그런 애들이 꽤 있네요. 요 당연히 요 큰 것도 색깔이 똑같아요. 이게 얼마나 잘 자라는지 이 화분에 막 넘쳐나고 있는데 자구가 생겼나 봐요. 여기도 자구가 생기고. 얘가 자구를 원래 잘 다나? 네, 자구를 두 개나 달았어. 이렇게 컸어요. 진짜 무지무지하게 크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 요당이는 크진 않아요. 워낙 1,000원짜리 세 포트 사다 심은 아이라. 저거는 5,000원의 세 포트고요. 요거는 1,000원짜리 세 포트 3개 사다 심은 건데 크진 않고 물이 잘 드는 아이죠. 현재는 이렇게 물이 다 빠졌네요. 와, 얘도 얘는 레드콘인데 이파리가 반만 남았어요. 다 하엽으로 떨어뜨리고 이런 모습이네요. 핑크 샴페인은 그래도 라인이 약간 핑크색으로 들고 그래 잘 크네요. 물고파진 않아요. 요 잎장 하나가 약간 이상하게 생겼고요. 핑크 샴페인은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하엽은 그때 한번 다 정리해주고 몇 개 생기긴 했어요. 그래도 현재 잘 크고 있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파스타치오. 야, 가지를 쳐가지고 이렇게 풍성해진 게 너무 신기해요. 얼굴이 딱 두 개였었는데 지금은 얼굴이 다섯 개네, 다섯 개. 저 하나는 뭐 적심한 아이라 하나는 요거 하나짜리고 이쪽이 얘가 가지를 친 거죠. 진짜 죽을 둥 살둥 했는데 이렇게 또 가지를 치고 커졌다는 게 신기해요. 얘도 너무 오래돼 가지고 뭐 몇 년도 데려온 건지 헤아릴 수도 없네요. 엄청 오래됐습니다. 얘도. 그런데 열심히 잘 크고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이 약간 삐딱해지면서 그래 물은 안 빼네요. 그래도 신기하네요. 얘 여름인데도 약간 목대가 길어져 가지고 흔들려요. 색감이 예뻐요. 뭐 신기하네. 동그랗게 말아 들어가진 않아요. 처음처럼. 처음에는 완전 동그랗게 말아 들어갔었는데 그런 건 없는데 색은 안 빠지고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요거는 흑장미. 요것도 물고파 하네요. 이제는. 와, 이제 아니 이번 비는 계속 비구름이 있었는데요. 해가 나오는 날은 없었는데 근데 그 비구름이 자꾸 없어지면서 뭐 일주일 내내 뭐 엄청 덥습니다. 여기는. 저 아랫역에는 비가 계속 오던데 중부지방은 비구름은 계속 있었어요. 근데 비는 안 오고 계속 햇빛 나고 더웠어요. 또 소나기도 온 데도 있나 봐요. 근데 우리 동네는 안 왔어요, 비가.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장마가. 그래서 현재 얘네들도 이렇게 비구름이 없었다면은, 아니 햇빛이 계속 있었다면 요거를 비를 한번 맞췄으면 다 좋은데 날씨가 영 안 맞아요. 네이버 날씨가 안 맞아 가지고 그냥 뭐 속수무책 그냥 안 맞히고 있는 거죠. 이거는 딱딱 단단해요. 응애가 꼈는데 약 줬는데도 안 없어지고 더 이상 퍼지진 않는 것 같아요. 단단하고 물이 조금 더 들었어요. 퀸즈 마리아.
와, 요건 철화래도 쌩얼이 큰 게 있어서 천만 다행이네요. 이게 다 철화로 있다면 아마 걸이대에서 뺐을 거예요. 여차없이. 그래도 쌩얼이 큰 게 있어서 자리를 보존하고 있네요. 온슬로우. 요것도 물고파는데 이파리가 얇은 정도인데 그래도 많이 물고파진 않네요. 얇은 거에 비해서. 다들 말라 있어서 좀 걱정은 되네요. 조금씩 챙겨주곤 있는데 이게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조금 물 주는 것도 겁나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허니핑크. 야, 얘는 여름 장마인 것도 모르고 핑크색이 조금 더 진해졌어요. 이거 좀 보세요, 자구. 엄마도 그렇고 아주 핑크핑크합니다. 얘만 조금 이쪽에 응달이라 그런지 얘만 초록하고 핑크색으로 더 진해졌어요. 우와, 자구를 하나 또 어디 달았었는데, 아, 이쪽이구나. 이쪽. 이쪽에 자구가 그래도 조금 나온 것 같아요. 이쪽 이렇게 조금 나왔어요. 자구를 하나 또 달고 있어가지고 다산의 여왕이네요. 허니핑크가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요거는 캉캉. 캉캉도 뭐 잘 있어요. 잘 크고 있어요. 그래도 얼굴을 키운 뒤에 아직은 많이 줄이질 않아서 다행이에요. 캉캉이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이것도 분갈이를 해준 지가 오래됐네. 분갈이 해준 지 얼마 안 된 건가 보다. 헷갈리네요. 뭐 헷갈려. 글씨를 잘못 써놔가지고. 캉캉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걸이대들 한번 영상에 담아봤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